아이. 아이. 아이.
오, 예.
와우, 가자.
Let's go.
오야.
와우.
아, 잘한다, 태양이.
유연하다, 유연해.
오.
아우. 오, 예.
와, 개미 춤추는 거.
와,
Let's go!
이거 다 아네, 다 알아.
표정까지.
헤이.
모르는 게 뭐야?
다 하네.
잘한다.
야, 태양 가자.
Let's go! 어우. 아니야, 춤을 잘 추네. 이야. 야, 일단 태양 A 받자.
그래, 맞자.
와, 춤 잘 춘다.
아니, 춤은 뭐, 엑소가 너무 좋아하겠는데.
야. 자, 다음 우리 다원이.
와우.
자, 30초.
네, 안녕하세요. SF9 다원입니다.
자, F. 자, F.
너무 처졌어, 너무 처졌어.
잠시만요.
너무 쳐졌어. 시작.
안녕하세요. SF9의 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다원이고요. 저는 25살이에요. 그리고 제 별명은 새끼고요. 오늘은 아이돌룸 나왔으니까 아새끼예요. 아셨죠? 불만 있으세요? 그러면은 제가 고쳐볼게요. 제가 이씨니까 이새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니까, 수도권도 비슷한 걸 가져온 게, 다원이는 이 새끼라는 게, 욕은 아니잖아, 그지?
아, 그쵸.
욕은 아니지.
새끼가 무슨 뜻이냐면요. 일단 제가 평소에는 조금 좀 이렇게 좀 팬분들이 귀엽다고 많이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무대에서는 또 하지만 또 굉장히 섹시한 그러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섹시하고 귀엽다의 첫 글자만 따서 색귀고요.
아이돌룸에 나와서 귀여움을 지금 발휘하고 있으니까 아기는 어때?
괜찮지?
아귀. 아귀 좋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다원이가 진짜 색귀가 맞는지 잠깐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다.
자, 섹시한 거는 뭐 많이 봤고.
자, 귀여움.
잘할 수 있어요.
자,
저만의 귀여움으로.
오케이.
자, 5, 6, 7, 8.
귀엽게. 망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귀여워해요.
근데 다원이는 얼굴에 귀여움이 있어.
굳이 입 안 벌려도 돼. 그냥 웃고 있어도 귀엽잖아.
자, 로운이 한번 가자.
요즘 풍선 하트가 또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풍선 하트?
네.
그건 뭐지? 5, 6, 7, 8. 로운이! 로운이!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그래.
알겠지만 아이돌 프로 MC다 보니까.
열심히 해야지.
이거 줘야지.
다원이가 지금 또 작명도 잘하네.
그러니까 이게 이름을 잘 짓네. 새끼같이 이름을 좀 이렇게.
가요계 짱이 되자는 의미로 짱돌.
네.
조금씩 약진하라는 의미로 조약돌.
이런 별명들을 많이 줬다고.
근데 이게 뭔가 유니크하잖아요. 뭔가 뭐 짐승돌, 뭐 예를 들어서 뭐 만능돌 이런 거 너무 뻔하니까 조금씩 좀 이렇게 한 번에 기억을 남기게 하기 위해서
천재다 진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멤버들 별명도 지어준 적 있어?
멤버들 별명 제가 많이 지어줬다고 생각하는데.
누구?
한 명씩 있어 다.
예를 들어서 뭐 찬이는 춘노, 찬노, 찬호웨이.
그게 뭐야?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면 돼요, 찬이는.
왜?
찬호웨이, 찬노, 춘노, 춘노.
아니 근데 무슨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아, 그냥 그렇게 부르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자기도 알아들어요.
찬이야, 어때?
이 형은 그러니까 약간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요.
근데 그렇게 부르면 네가 쳐다봐?
네, 들리긴 들려요, 그게.
또.
그리고 인성이 형 같은 경우에는 론송이라고 있어요. 론송. 론송아, 론송아 이렇게.
왜?
그냥 그거 부르고 싶어가지고. 이게 생각날 때 그거를 계속 많이 생각하면 안 되고 처음에 생각나는 이미지로 가야 되거든요.
지 맘대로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구나.
네. 그리고 재윤 형은 윤재나 윤재이, 윤재이,
재윤이
윤재.
진짜 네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야.
윤자이.
이건 별명도 아니야. 그냥 지 맘대로 막
지 맘이야 그냥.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뭐 Jung Hyung Don 선배님 가면은 흉도이, 흉다이, 용다이.
황다이.
약간 이게 독일 느낌으로 가면은 흉독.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멤버들끼리 너무 오래 봤으니까 뭔가 이름을 새롭게 하나씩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뭐 데프콘 선배님 프랑스 느낌으로 가면은 데프콘, 데프콘,
데프콘.
야, 자, 다원아, 에이 줄게.
너무 좋다. 엉다이, 엉다이,
아,
다행이다. 하나 받아가.
엉다이.
나는 이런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이 너무 좋아. 자, 다음 휘영.
자, 슈도컴이 뽑아낸 휘영이에 대한 데이터는 바로 휘영이는 자기애 중증. 휘영이가 그렇게 자기애가 강하다 못해 멤버들이 자기의 왕으로 꼽는다고 하는데 정말이니?
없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야, 저게 대박이다. 가장 존경한 사람으로 미래의 나를 뽑았어. <laughs> 대박. 미래의 나를 뽑았어. <laughs> 대박.
진짜.
우와, 너 진짜 찐이구나.
저는 사실 사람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저를 이제 계속 자기 세뇌하듯이 해서 그렇게 되려고
어.
아, 중요하죠,
이야,
노력을 하는 거예요.
중요하죠.
근데 거기다가 보물 1호.
아.
보통은 이제 보물 1호 하면 이제 뭐 자기 애착 있는 것들 얘기하잖아.
대박.
내 인생의 보물 1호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중증이네.
라고 얘기를 했다.
근데 왜냐, 네, 제가 없으면은 그 제 주위 물건들이나 사람들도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들을 서스럼 없이 한대. 뭐 친구들 만나러 나는 그냥 잠시 날개를 떼고 지상에 내려온 거예요.
와.
여러분들 그거 알아주세요.
그런 얘기를 어디에서 그러고 다니?
저거는 이제 팬분들이랑 이제 좀 이게 장난치면서 했던 얘기고요.
어떻게 저런 장난을 쳐?
어떻게 장난을
저건 장난이 아니지. 저건 진심으로 얘기할 수도 있지.
아 이제 뭐 팬분들이 이제 뭐 아 진짜 천사인 줄 알았다 하면 이제 저도 이제 거기에 힘입어서 아, 날개 떼고 잠깐 내려왔다 약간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어.
받아치는 거야.
네네.
거울 보면 막 좋아? 소름 돋아?
<laughs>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미쳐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 한 번 했잖아요. 그 운동 끝난 다음에 거울 보고 약간 이렇게 뭐 이런 거 했잖아요.
아, 맞아, 맞아.
했잖아요.
어쩔 줄 모르겠어, 휘영아, 막.
예. 요즘 부쩍 많이 그러긴 해요.
그런 거 많이 해요.
뭐 예를 들면 운동 같은 걸 하고 나면은 어쨌든 제가 저 스스로를 가꾸는 거니까 심취를 안 하고 싶은데 가끔 될 때가 있어요.
어. 어.
간혹 가다가 양치할 때.
막 미쳐, 막. 어.
아.
막 여기 막 이런데, 와.
아 그게 아니라 양치하는데 가끔 이제 이렇게 두 개 갈라지면 하 이러면 하 이러면.
어.
근데 이게 자기애가 확실히 좀 강하네.
어.
진짜 대박이다, 너.
우와.